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 이백칠십오 쪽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아멘. 한 양반집에서 어렵게 얻은 아들을 서당에 보냈습니다. 아이가 서당에서 돌아오면은 부모는 아이가 그날 배운 것을 다시 큰 소리로 읽게 했습니다. 그 아이가 낭낭하게 읽는 어, 글소리를 듣는 것이, 책 읽는 소리를 듣는 것이 부모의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아이가 책을 읽다가 바람풍 바람풍 하고 얘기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바람풍자인데 그 아이에게 바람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몰라요. 그런데 이 글자는 바람풍이에요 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다음날 부모가 궁금해서 서당에 가보니까 서당 문 밖으로 아이들이 글을 따라 읽는 소리가 나더니 이내 훈장이 아이들을 혼내는 소리가 났습니다. 아이 이놈들아, 바람풍이 아니라 바람풍이라니까 솔솔 부는 바람도 몰라? 바람풍이라니까 왜 자꾸 바람풍이라고 하는 거야? 훈장은 혀가 짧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름 애써서 바람풍이라고 발음을 하는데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매번 바람풍인데 그것을 아이들이 그대로 따라하니까 이 훈장이 속상해가지고 아이들을 혼낸 겁니다. 바로 이 고사에서 나는 바람풍에도 너는 바람풍해라 라고 하는 말이 나온 것입니다. 스승이 되기 어려운 이유는 제자들의 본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똑같은 밀가루를 가지고 빵을 구워내는데 붕어빵 틀에서는 붕어빵만 나옵니다. 국화빵 틀에서는 국화빵만 나옵니다. 아무리 국화빵 틀을 가지고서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붕어빵 모양을 만들려고 해도 붕어빵이 나오지 않습니다. 틀을 바꿔서 붕어빵 틀로 구우면 아주 예쁘고 깔끔하게 붕어빵이 나오는 것입니다. 스승은 제자들의 틀과 같습니다. 스승은 불교의 승려를 높여서 부르는 사승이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스승이 되는 스님, 그게 바로 사승입니다. 그런데 스승사자의 중국어 발음이 스다 보니까 스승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다고 동원교락이라고 하는 책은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오월 십오일이면 기념하는 스승의 날은 천구백오십팔 년 충남 강경여자중고등학교의 청소년 접식, 적십자 알씨와이에서 그 단원들이 병환 중에 있는 아픈 선생님과 퇴직한, 어, 나이가 드신 선생님들을 방문해서 위로 활동을 벌리는 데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청소년 적십자 중앙학생협의회에서 전국적으로 이 행사를 확대하면서 처음으로 오월 이십육일을 은사의 날로 정하고 그렇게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오 년, 그러니까 이 년 후에 이왕이면 겨레의 스승인 세종대왕의 탄신일인 오월 십오일을 스승의 날로 정하자라고 그렇게 정하게 되었고 그날을 지금까지 기념해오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 없는 자녀가 있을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스승 없는 제자가 있을 수가 없지요. 오늘 우리 사회는 교사와 강사는 존재하지만 스승이 없다고들 말합니다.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돈을 주고 지식을 건네받는 비즈니스 관계가 되었고, 아이들조차도 부모의 영향을 받아서 내가 돈 줘서 그래서 나를 가르치는 거 아닌가라고 이렇게 보면서 스승을 인격적으로 대하기보다는 그냥 돈벌이 수단으로 일을 하는 노동자로만 스승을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림자를 밟는 것까지 삼가하며 스승을 존경하던 모습은 더 이상 우리 사회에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 와이티엔 뉴스에는 교사 세 명 중에 한 명이 직업에 만족한다라고 그렇게 말했다라고 하는 기사가 날, 나왔습니다. 오십팔 퍼센트는 사직이나 이직을 고민 중이라고 하는 그 기사가 함께 실린 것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전체 교사의 절반 이상이 최근 일 년 안에 이직이나 사직을 고민했고 지금도 이직이나 사직을 고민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고민의 이유는 교권 침해와 그리고 걸핏하면 발생하는 아동 학대 신고 그리고 과도한 민원이 일 순위였습니다. 그리고 교사라고 하는 직업이 사회에서 존중을 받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에는 전체 교사의 육십사 점 구 퍼센트가 그렇지 않다라고 그렇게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한국의 학부모들처럼 자녀 교육에 열심인 학부모들을 찾아보기가 정말 힘든데 정작 그 자녀들을 맡아서 교육할 교사들은 대부분 학부모들과 학생들의 어, 교권 침해와 아동학대 신고, 과도한 민원 때문에 이직이나 퇴직을 고려하고 있다는 것은 참 역설적인 이야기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의 부인, 그러니까 사모님이 교사이십니다. 그런데 얼마 전 페이스북에 그 사모님의 팔뚝 사진이 이렇게 실렸어요. 그런데 그 팔뚝 사진에는요, 어, 여기저기 피가 나고 그리고 할켜놓은 그 손톱 자국, 움푹움푹 살이 패인 손톱 자국이 다 찍혔어요. 이거 어디서 그랬냐면 학교에서 학생에게 그렇게 폭력을 당한 거예요. 그런데 학교에서는 이 모습을 보고, 아, 이거 문제 삼지 말라고, 이거 어, 문제 삼아도 어, 법적으로 가면 너무 복잡하고 민사소송까지 내야 되고 그러면 너무 지루하니까, 그리고 지리한 그런 싸움이 되니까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라고, 그리고 그냥 자비로 치료받으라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환경 속에서 어떻게 교사들이 교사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내 자식이 귀한 만큼 남의 자식도 귀하고, 내 자식을 잘 공부시키고 싶다면 그 스승인 교사들에게 존경과 지지를 보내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김영란법이라고 하는 것이 나와서 스승의 날에 선생님들에게 선물하고 하는 거 너무 과도하고 무겁게 했던 거, 부담이 됐던 거, 촌지의 문화를 갖다가 없애는 데는 큰 역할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 사회 속에서 그 김, 김영란법과 더불어서 선생님들에게는 전혀 감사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문화가 자리 잡게 된 것 같아서 참 슬픈 일이에요. 오월 십오일 날 저희 막내가 어, 지금 요즘 고등학교 다니고 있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오후에 학교에서 돌아올 시간이 됐는데 돌아오질 않았어요. 나중에 그 알고 보니까 왜 이렇게 늦었니? 하고 물어봤더니 중학교 때 선생님을 찾아가서 선생님께 그 꽃 드리고 그 감사하다는 말씀 하려고 어, 중학교 선생님 찾아갔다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했다고 했습니다. 바쁘고 공부하고 그냥 공부하는 정신없지만 그 한나절 그냥 어, 공부 못하고 이렇게 선생님 찾아뵙고 왔지만 그 정말 도리 잘한 거다. 앞으로도 그 마음 편치 말고 너를 가르쳐준 선생님께는 그렇게 감사하며 살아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교단의 교회들은 오늘 스승의 주일 또는 교사주일로 이렇게 지킵니다. 그런데 교사라고 하는 말은 교회 학교의 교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가장 핵심적인 교사는 바로 일주일 내내 말씀으로 교우들을 가르치는 담임 목사와 그를 돕는 부교역자들입니다. 교역자라고 하는 말은 한자로 가르칠 교, 부릴 역, 놈자입니다. 교역자는 일주일 내내 교인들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무엇을 가르칩니까? 성경 말씀과 기도를 가르치고 믿음을 가르칩니다.
개역 개정판 성경에는 총 열여덟 번에 걸쳐서 교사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 중에 열세 번은 율법교사와 초등교사라고 하는, 그러니까 내내 율법교사를 의미하는 것인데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교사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은 초대교회에 있었던 교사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에서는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와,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미나엔과 사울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바나바, 시므온, 루기오, 미나엔, 사울은요, 전부 다 선지자이고 교사이고 사도들입니다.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에 세운 선지자와 교사라고 하는 것은 역, 역할의 차이가 있을 뿐 모두 다 목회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을 보면 바울은 하나님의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하나님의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도 교사는 사도, 선지자, 능력을 행하는 자와 함께 목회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바울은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도 교사는 사도, 선지자, 능력을 행하는 자와 함께 목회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니 라고 했고, 디모데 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선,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선포자라고 하는 것은 설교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소개하면서 나는 설교자이고 나는 사도이고 나는 교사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교사는 사도요 목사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천 년 동안에 우리 그리스도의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이 목회자를 도와서 교사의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보면 교회 학교가 있어서 부서마다 교사들이 어린 자녀들과 청년들을 잘 섬깁니다. 우리 교회 청년들이 많이 정말 따뜻해지고 성숙해졌습니다. 지난주에는 청년들이 밥을 지어서 우리 어른들을 대접하지 않습니까? 애호박찌개 정말 걸작이었다고 여러 권사님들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행복한 겁니다. 제가 다른 목사님들에게도 우리 교회 청년들이 이번 주에 밥 지어가지고 어른들 대접했다고 했더니 다들 부러워하셔요. 그런 교회가 정말 드문 겁니다. 여러분, 청년들 많이 칭찬해 주십시오. 근데 청년들이 어떻게 이렇게 변했는가 하고 보면은 청년들을 가르치는 그 교사들이 교회에서 청년들의 역할과 또 어른들을 섬기는 것, 그리고 사랑을 베푸는 것을 가르쳤기 때문에 청년들이 이렇게 성숙해지고 또 자기의 따뜻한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구역마다 구역의 교사인 구역장분들이 있습니다. 화요일이 되면 구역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구역원들에게 전할 말씀을 배우기 위해서 어, 화요일 오전이 되면 구역장들이 모입니다. 눈이 오는 날에도, 그리고 이번 주처럼 억수같이 비가 오는 날에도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정말로 힘들게 우산을 받치고 그렇게 교회로 나와서 구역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구역원들이 어려울 때는 목사님, 저희 구역에 아무개 권사님이, 아무개 집사님이 이번 주에 수술을 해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아무개 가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목사님이 권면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야 돼요. 하고 저한테 정말로 그 구역의 상세한 내용들을 부탁합니다. 따뜻한 관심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또 이분들은 흩어져서 구역원들에게 구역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예배를 이끌면서 구역원들을 영적으로 양육하는 그 역할들을 감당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교회 안에는 초대교회 때처럼 말씀을 설교하고 가르치는 목사에도 다양한 교사들이 함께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교사주일은 바로 이렇게 교회 안에서 교사의 역할을 감당하는 목회자, 교회학교 교사, 그리고 구역장 등 다양한 교회의 교사들의 그들이, 그들의 수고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참된 교사의 역할을 생각해보는 주일입니다. 자녀들이 끝까지 신앙생활을 잘하도록 부모가 돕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돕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일이 있어도 자녀 앞에서 그 자녀를 가르치는 교사의 험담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의 교사이든 교회 학교의 교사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자녀 앞에서 자기 교회의 목사를 헐뜯고 자녀 앞에서 학교와 교회의 교사를 험담한다고 하는 것은 결국 자녀에게 교회와 학교에 가서 아무것도 배우지 말고 마음대로 살라고 강력하게 요구하는 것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특히 교회의 교사들을 헐뜯고 험담하는 것, 그리고 목회자를 헐뜯고 험담하는 것은 자녀가 앞으로 믿음 생활 안 해도 된다라고 부모가 허가증을 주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수천만 원의 학원비를 대지 않아도 부모가 식탁 앞에서 남을 헐뜯는 얘기만 멈추고 전화로 남을 헐뜯는데 한 시간씩 귀에 화상이 입도록 그렇게 오랜 시간 남을 헐뜯는 습관만 버려도 자녀는 훌륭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우들에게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우들은 사도들을 헐뜯고 비난하는데 열심이었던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을 매우 맹렬하게 헐뜯었습니다. 세상의 온갖 악과 죄가 고린도 교회 안에서 자행됐고 교인들 사이에서 세상 사람들의 입에 올리기에도 부끄러운 일들이 버젓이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났습니다. 바울은 그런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 거치는 자가 되지 말아라 라고 다시 당부했습니다. 신자로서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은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전체 공동체에게 거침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거치는 자라고 하는 것은 프로스코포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이 단어에는 넘어지게 하는, 범죄하게 하는, 더럽히는 이런 뜻이 들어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서 서로를 걸려 넘어지게 하고 서로 죄를 짓게 만들며 더럽히는 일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이런 일을 멈추라고 당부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자신이 그런 것처럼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과 헬라인 교회에 거치는 사람이 되지 않는 것, 이것은 소극적인 의미에서 성도의 의무의 절반이고요. 거기서 더 나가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하고 그들을 돕는 것이 성도의 의무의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설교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를 구원하기를 원하셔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데, 다른 사람의 구원을 가로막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적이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적이 된다고 하는 뜻입니다. 참 무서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회에 대해서 또한 교회 안에서 거치는 자의 역할을 하는 분들 중 대부분은 자신이 그런 악역을 맡고 있다는 사실을 사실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누군가 아, 당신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당신이 거치는 돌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면 대부분 깜짝 놀랍니다. 내가 언제 그런 일을 해요? 나 그렇게 험한 사람 아닌데요.
나는 절대 그런 일을 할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오히려 교회 일에 열심이고 희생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열심이 다 선한 것은 아닙니다. 교회 안에는 건강한 열심을 품고 일하는 분들이 있고 병든 열심을 품고 일하는 분들이 섞여 있습니다. 일부러야 그렇게 하겠습니까? 하지만 그것이 병든 것인지를 알지 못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병든 열심은 분열을 낳고 갈등을 낳습니다. 이 사람이 가는 곳마다 싸움이 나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가는 곳마다 사람이 패로 나뉘게 됩니다. 병든 열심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일하는 교만한 열심입니다. 그래서 그 열심을 내고 나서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박수 보내지 않으면 분노하고 그리고 정말로 다른 사람들에게 시기하고 질투하게 되는 것입니다. 병든 열심은 더 뜨거워질수록 주변 사람들에게 화상을 입힙니다. 그래서 열심보다 중요한 것이 방향성입니다. 무엇을 위한 열심인지 무엇을 향한 열심인지를 생각하지 않은 열심은 우리를 더 빨리 지옥에 다다르게 할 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건강한 열심을 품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복되게 하고 이웃을 구원받게 하는 그런 좋은 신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 비결은 본받음에 있습니다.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거, 본받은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사도의 사명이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지 않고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나무, 좋은 사람이 되는 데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좋은 사람, 좋은 사도는 어떤 사람이냐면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에서 바울은 너희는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는 그리스도를 본받으라고 했고요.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는 하나님을 본받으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는 서로 다른 명령이 아닙니다. 사람이 되신 그리스도께서는 그분 생애 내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는 것이 하나님을 본받는 것이고 하나님을 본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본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은 플라톤의 이데아론에 나오는 로고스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ὁ λόγος σαρξ ἐγένετο ἐν ἐσκήνωσεν ἐν ἡμῖν 이라고 하는 말인데 καὶ ἐν ἐς, καὶ ἐσκήνωσεν ἐν ἡμῖν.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하는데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와 σάρξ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지만은 여기서 로고스는 철학자의 로고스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과 함과 삶, 이 세 가지를 볼 때 예수님의 말도 그리고 함도 그리고 삶도 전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있고 살아 움직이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는 삶이 곧 하나님을 본받는 삶입니다. 그런데 곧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교회는 설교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무슨 일을 하셨고 어떻게 사셨으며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를 가르칠 교사가 필요하게 됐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사로서 설교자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설교는 말에서 끝나지 않고 그 삶으로 연결이 됩니다. 설교가 어렵고 가르침이 어려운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이 설교 잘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설교는 의외로 쉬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설교자는 항상 자기가 전하는 그 말씀을 가장 먼저 들어야 되고 그리고 가장 먼저 그 말씀에 자기를 비추어 봐야 합니다. 그렇지 못할 때 설교자는 매우 그 설교 앞에 괴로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바울이 말한 대로라고 하면 교사는 본이 되어주는 사람이고 본을 보여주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본이 되지 못할 때 교사라고 하는 이름은 부끄러운 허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교사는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며 그리스도의 향기가 느껴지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애써야 합니다. 말씀을 읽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교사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처럼 맡겨진 양들을 멸망으로 인도할 뿐입니다. 교사됨의 본질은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결국 하나님을 본받고 그렇게 해서 다른 모든 사람에게 본이 되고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진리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 일이 정말 교사에게 가장 힘든 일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두는 전부 다 교사가 아닌다 할지라도 이 세상을 향해서는 루터가 말했던 것처럼 만인사제론, 사제와 같이 모든 사람이 사제와 같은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만인교사, 모든 사람이 교사와 같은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우리가 하는 말보다는 우리의 삶과 행동에 더 주목합니다. 아무리 복된 소식을 전한다고 할지라도 쌍욕이 섞인 시정잡배의 말이 우리의 입에서 자연스럽게 쏟아지고, 그리고 남이 볼 때는 친절한 듯하지만 안 보는 데서는 음흉하고 거짓되게 남을 모함하는 말을 서슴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아무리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우리는 울리는 꽹과리와 같을 뿐입니다. 훌륭한 교사가 되는 것은 많은 지식을 쌓는 것보다 더 중요한 과제를 마칠 때 가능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일입니다. 이 과제는 우리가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목표로 삼아야 될 일입니다. 그 후에 우리가 어떻게 말하고 가르칠지가 자연스럽게 배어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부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안에 무엇을 품고 있든지 그 품고 있는 것의 냄새가 향기 또는 악취로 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앞에, 어, 교회 앞에 옛날에 카페 M이 있었던, 지금은 가구 가게로 변한, 어, 영동대로 그 길이 있어요. 근데 그 보행자 도로를 가려고 하면요, 어, 정말 그 앞에서 항상 악취가 납니다. 하수구 가스가 그 올라와서 그래요. 너무너무 냄새가 심합니다. 그래서 잠깐 차를 세워놓고 있어도 골치가 아플 정도로 냄새가 아주 심하게 역한 냄새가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사람은 자기가 품고 있는 그 향기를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좋은 향수를 비싼 값에, 그 비싼 값을 내고 사는 이유도 그 향수 조금만 우리 손목이나 아니면 목 뒤에다가 바르게 되면은요, 그 향기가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아름답게 풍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품은 사람이 됩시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을 품은 사람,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생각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은 우리가 그 사람을 사랑하든 그렇지 않든 우리에게 다 스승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선한 스승도 있고요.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의 예를 보여주는 반면교사도 있습니다. 우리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선한 스승이 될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절대로 저렇게 살아, 살지 말아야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반면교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그리스도를 닮고 하나님을 닮은 선한 교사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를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의, 사랑의 향기를 풍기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하나님을 닮은 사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우리가 함께 축하하고 축복하는 우리 교회의 교역자들, 교사들, 그리고 구역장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닮은 그 향기를 풍기는 복이 있는 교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